네가 내 동생 임신시키고 사라진 그 나쁜 놈이냐? 생긴 건 기생오래비같이 생겨가지고 이리저리 여자 올리고 다니나 보네? 도망갔던 놈이 뻔뻔하게 왜 다시 지수를 찾아온 거야?
그게 말씀드리자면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 지금 당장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이따 장인 장모님 찾아뵙고 모두 소상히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형님도 노여움은 풀어주세요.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라고. 내가 왜 네 형님이야? 우리 부모님이 너 같은 놈 사윗감으로 허락하실 것 같아?
오빠, 이제 제발 그만 좀 해. 나 강철 씨 없으면 못 산다고.
지순이가 밖에서 행실을 어떻게 하고 다녔으면 처녀가 결혼 전에 임신까지 해버린 거냐고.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왜 자꾸 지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아무튼 오빠 정말 이렇게 나오기야? 내가 웬만하면 이런 말까진 하기 싫었는데 그렇게 따지면 오빠가 유진이 그년이랑 이혼하기 전부터 바람나서 새언니 임신시킨 건 나랑 다를 게 뭔데?
너 그 입 닥치지 못해? 너랑 나랑은 상황 자체가 다르잖아.
차에 설치해놓은 위치 추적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지수야, 너 전화 온 것 같은데.
나 전화 올 데 없는데 갑자기 웬 전화지? 어, 엄마네.
그 빌어먹을 마귀 할멈인가 보네. 직접 보지 않고 전화만 와도 다리가 후들거릴 정도구나.
강철 씨, 나 엄마한테 전화 온 것 같으니까 잠깐만 통화 좀 할게. 아마 어디쯤 왔는지 궁금해서 전화하신 것 같아.
장모님 걱정하실 줄 모르니 빨리 전화받아 지수야.
어, 엄마.
그놈이랑 집으로 같이 오는 거 맞니? 혹시 오늘도 집으로 온다고 하고 사라진 거 아니야?
아니에요, 엄마. 지금 강철 씨 만나서 집으로 함께 가는 중이에요.
정말이지? 그놈이 도망가진 않았나 보네?
엄마, 강철 씨한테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좋게 봐주시면 안 되나요?
너 같으면 네 딸 임신시켜놓고 사라져서 코빼기도 안 비치던 놈이 산딸이 다 되어가니 갑자기 나타나서 인사 온다고 하면 두 팔 들어 환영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엄마 입장도 이해가 되긴 하지만 제 입장도 조금 생각해 주시면 안 되나요? 그리고 엄마가 지난번에 저랑 약속하신 것도 있잖아요.
약속이라고? 내가 지수 너랑 무슨 약속을 했는데?
우리 알콩이달콩이 출산하기 전에 강철 씨가 인사 오면 결혼 허락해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내가 그런 말까지 했다고? 나는 기억 못하겠는데 지수 넌 이제 말까지 지어내려고 하나 보네?
엄마가 저한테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다고요.
내가 미치지 않고서야 그런 소리를 했을 리가 없어.
엄마, 자꾸 그렇게 억지 부리실 거예요? 그럼 엄마 딸이 평생 미혼모로 살아도 좋은 거예요? 이제 강철 씨까지 찾아와서 잘 살아보려고 하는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고요?
아무튼 긴 말 필요 없어. 그놈 도망가지 못하게 잡아서 빨리 집으로 데리고 오거라. 그 다음 이야기는 그놈 얼굴 보면서 이야기하는 게 나을 것 같구나.
알았다고요. 지금 가는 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전화 끊을게요.
하, 분위기 정말 살벌한 것 같은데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 마귀 할멈 목소리만 들어도 정말 오싹오싹하게 소름 끼치는 것 같아. 지수야, 진정해. 괜히 나 때문에 지수 너까지 이런 일였게 해서 정말 미안해. 우리 알콩이 달콩이 놀라니까 마음 가라앉히고 진정하라고. 지순이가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아이들한테도 좋지 않을 거라고. 그리고 장인 장모님 앞에서 내 편 너무 많이 안 들어줘도 돼. 어차피 내가 오해받을 만한 일들을 했으니 두 분 앞에서 사죄드리고 해명해볼게.
강철 씨는 진짜인 것 같아. 정말 믿음직하고 든든해서 자꾸 기대고 싶어지는 사람이야. 엄마가 강철 씨한테 어떻게 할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
비가 와서 그런지 차가 너무 막힌 것 같은데 서둘러 나온다고 나왔는데 이렇게 늦어버리면 그 마귀 할멈한테 더 찍혀버리겠어. 차라리 시간이 빨리 흘러 내일로 가 있었으면 좋겠다.
강철 씨, 우리 알콩이 달콩이가 아빠 보니 반가워서 그런가 발길질을 하는 것 같아. 한번 느껴볼래?
송지수 뱃속에 있는 아이가 정말 내 아이들이라면 도대체 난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날 버리고 도망간 그 여자 같은 부모로 기억되기는 죽기보다 싫다고.
강철 씨, 우리 알콩이 달콩이 움직이는 거 느껴지지?
이 녀석들 아주 신나게 노는 것 같은데.
정말 오랜만에 아빠 봐서 그런 것 같아. 앞으로는 힘든 일 있더라도 나랑 우리 알콩이 달콩이 두고 떠나가지 말아줘. 약속할 수 있는 거지, 강철 씨?
물론이지. 그동안 내 빈자리 대신해주느라 고생 많았어, 지수야.
근데 왜 자꾸 외곽 쪽으로 이동하는 거지? 혹시 내가 따라붙은 거 알고 있는 건가? 아니야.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 가는 방향을 보니 인천국제공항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 설마 저 여자 출국하는 건 아니겠지? 만약에 출국해버리면 더 이상 미행은 불가능할 텐데 어쩌지? 그게 아니라면 공항에 오는 누군가를 마중하러 나가는 걸 테니까 놓치지 말고 잘 따라가자고. 공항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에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혹시라도 걸리면 어쩌지? 지금은 저 여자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할 테니까 물불 가리지 말고 따라붙자고. 어차피 경찰한테 걸려도 딱지만 떼면 그만이잖아. 그러니 달려보자고. 나는 공공칠, 아니 딸 같은 며느리에 나오는 최강의 특수요원 제임스 호태라고. 겁대가리 없이 소중한 나만의 은채 뺨을 후려갈긴 김지원, 넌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내가 반드시 몇 배로 갚아줄 테니까 두고 보자고. 김지원이라는 저 여자 공항 주차장으로 가지 않고 저기 차 대고 있는 거 보니까 누굴 마중 나온 게 틀림없어. 눈치채지 못하도록 기둥에 숨어서 살펴보자고. 버피도 선생님께서 가능하면 많은 자료들을 모아놓으라고 했으니까 저 여자 몰래 사진도 몇 장 찍어놓는 게 나을 것 같아. 도대체 누굴 기다리는 걸까? 혹시 전에 저 여자 통화할 때 오빠라고 불렀던 상대방인가? 밖으로 나왔어. 내가 예상한 대로 역시 남자야. 김지원 저 여자 차로 이동하는 것 같으니 놓치기 전에 따라가 보자고. 맞다, 저 여자 차에 위치 추적기 달아놨잖아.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고 거리를 두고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또다시 서울 한복판으로 들어가는데 나랑 숨바꼭질 놀이하자는 건가? 오늘 하루 동안 평생 맞을 비를 다 맞아버린 것 같아. 몸도 으실으실하고 열도 올라오는 게 느껴져. 하지만 비밀요원인 제임스 호태에겐 감기 따윈 장애물이 되지 못한다고. 그럼 은채씨가 본드걸이 되는 건가? 위치 추적기 앱으로 살펴보니 광화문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비도 오는데 짜증나게 뺑뺑이 돌린다는 느낌이 들어가는 건 왜일까? 위치 추적기가 다시 멈췄어. 오성급 최고급 호텔인 깨우지마 호텔에서 멈춘 것 같아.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였구나. 마침 저기 두 사람이 보이네. 이것도 나중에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으니 사진 찍어놓자고. 기왕 여기까지 따라온 거 저 사람들 따라서 올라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차피 제대로 변장했으니까 알아볼 가능성은 없다고.
유진 언니, 이제 저녁 준비 다 되었는데 식사하시겠어요?
어머, 벌써 저녁 준비를 마치신 거예요? 은채 씨는 손이 정말 빠르신 것 같아요. 어떻게 순식간에 이렇게 멋진 저녁을 준비하신 거예요?
제가 혼자서 자취를 오래 하다 보니 손이 조금 빠른 편인 것 같아요. 음식이 유진 언니 입맛에 맞으면 좋겠는데.
은채 씨, 그냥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 정도로 맛있어 보이는데요. 저녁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그럼 우리 같이 먹어볼까요?
맛있게 드세요, 유진 언니.
잘 먹을게요, 은채 씨. 그리고 이사 오신 걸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저 같은 사람 반겨주셔서 고마워요, 유진 언니.
은채 씨, 장국 냄새가 너무 좋아서 참을 수가 없는데요. 저 한번 먹어봐도 되죠?
맛 없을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유진 언니가 한번 평가 좀 해주시겠어요?
어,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이지? 얘다 예상하고 먹었던 맛과는 완전히 다른 맛이야. 색깔만 보고 옅은 된장국인 줄 알았는데 도대체 된장국에 무슨 재료가 들어간 거지? 끝맛이 담백하게 마무리되는데 어떤 재료인지 도무지 예측이 되질 않아.
유진 언니 표정이 왜 저렇게 심각해 보이는 거지? 혹시 너무 맛이 없어서 그런 건가? 언니, 맛이 어떠세요?
은채 씨, 여기 된장국에 어떤 재료가 들어간 건지 여쭤봐도 되나요?
된장과 꽃게를 주재료로 사용했습니다.
꽃게와 된장이 들어간 건 알겠는데 마지막 끝맛이 굉장히 담백했거든요. 혹시 그거 말고 다른 재료가 들어간 게 있나요?
아, 장국 육수 만들 때 다시마와 닭뼈를 끓여서 육수를 만들었는데 아마 닭육수 때문에 조금 더 담백한 맛이 났을 거예요. 거기에 바질가루를 뿌려서 느끼한 느낌을 덜하게 했거든요.
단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재료야. 정말 조합이 끝내준다. 은채 씨, 요리 정말 잘하는 사람 같아. 방금 먹어본 장국, 김밥과 같이 먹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이 느껴져.
유진 언니가 느끼기에 맛은 어떠셨어요? 부족한 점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완벽해요, 은채 씨. 백 점 만점에 백 점입니다.
어머, 정말요?
최고예요. 정말 맛있어요. 아마 우리 파촌김밥과 같이 먹는다면 환상적인 조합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이게 제니퍼 언니가 내주신 과제였나요?
네, 맞아요, 유진 언니.
아마 제니퍼 언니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참, 냉장고에 호태 씨가 사다 놓은 탕수육 맥주 있는데 은채 씨 이사 온 기념으로 우리 같이 맥주 한잔 할까요?
좋아요, 유진 언니.
맥주엔 술안주가 있어야 제맛이겠죠? 은채 씨, 우리의 행복할 날들을 위해서 건배할까요?
좋아요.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요. 아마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이렇게 씩씩한 은채 씨 모습 보니까 너무 좋아요.
앞으로 열심히 유진 언니 일 도와가면서 언니한테 은혜 갚도록 노력할게요. 정말 고마워요, 유진 언니.
참, 내일 오전에 은채 씨 이모라는 그 사람 만나기로 하신 거 맞죠?
맞아요, 유진 언니.
어차피 내일 제니퍼 언니와 새벽 시장 가기로 했으니까 함께 시장 갔다가 그 여자 만나러 가자고요. 그 사람 보니까 은채 씨 혼자 있으면 어떻게든 잔머리 굴릴 것 같더라고요.
예전엔 그런 사람까진 아니었는데 많이 바뀐 모습 보고 저도 놀랐어요.
지금쯤 강철 씨는 송지수 집에 들어갔을까? 아마 황미자한테 험한 일 당할 수도 있을 텐데 잘 견뎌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차가 너무 막혀서 늦게 도착할 줄 알았는데 늦지 않고 제 시간에 와서 다행이다.
지수야, 저 아파트 맞는 거지?
그래, 맞아.
저기가 호랑이 굴이구나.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올라가 보자고. 지금 짬뽕툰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음 내용들 미리 보기와 숨겨진 이야기도 시청 가능하십니다.